드디어 제가 코에이 삼국지 14까지 왔습니다. 이게 올바른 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진짜 11만 900원 이거 맞습니까? 이 가격? 11만 900원? 와, 11만 900원. 모바일 게임도 늘 항상 할인되는 패키지를 사는데 실화인가요? 이거 세일하지도 않는 이걸 사는 게? 아... <laughs> 하지만 하고 싶으니까 <laughs> 일단은 손 떨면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가 막혀. 댓글 중에서 진짜 내 심금을 울린 댓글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정가 11만 900원 주고 사게 된 이유는 이 수많은 후기들 중에서 이분 선님 SUO님 개 노재밈이라고 해놓고 1200시간 <laughs> 1200시간 동안 해놓고는 개 노재미라고 하신 선생님 덕분에 제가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얼마나 <laughs> 재밌었으면 1200시간 동안 하고 <laughs> 개 노재미. 자기 혼자 <laughs> 즐겨봐야겠다고. 아, 헤데이크! 삼국지. 야, 웅장해지는데 뭔가 삼전 초창기에 하던 그때 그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부금, 아, 어쩌네 부금을. 뭐야. 스킵. <laughs> 튜토리얼부터 그냥 할까요, 선생님들? 튜토리얼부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거 게임을 저희가 처음 해봐가지고. 전투 얘기죠, 도시에. 국력 향상의 기본? 유관장으로 하는구나. 복숭아나무 아래에서 만났구나. 유비, 관우, 장비, 나를 따라오라. 중국 대륙의 통일, 천통. 천통을 목표로 한다. 필요한 것이 금, 군량, 병사, 내정, 지역 내정. 야, 지역 내정의 장소지. 내정. 지역 내정. 관우를 지역 내정에 준다고? 무력은 병영, 지력은 상역, 상업, 정치는 농업. 그러면 무력이 높으니까 병영이어야겠네? 진행 페이스? 아, 이거를 하고, 야, 내 턴을 하고 저 진행을 눌러야 되는 거구나. 모병 담당관은 무력이 높은 애를 써야 된다. 훈련 담당관은 통솔과 무력. 잠시만, 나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내 스타일이야, 솔직히 말하면 이 게임. 너무 좋아! 결제, 제한, 결정. 제한 웬만하면 하는 게 좋다. 군주 윤서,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천통이 눈앞이구나. 군사랑 병사가 늘었네. 아니, 돈 벌자마자 지금 바로 연애 볼일 생각하다니. 잠시만, 얘는 망했다. <laughs> 야, 벌자마자 무슨 바로 연애를 해. 컷, 컷, 컷. 이거 깬 거야 벌써? 두 번째 거. 튜토리얼 되게 빠른데요?
이거 노식이었던가, 노식? 맞지? 아, 얘 봐봐. 삼국지 짬밥 어디 안 가네. 역시 관상이 노식 관상이라더니. 현덕, 평원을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은 무엇이라 생각하는가? 무력입니다. 아, 지역 개발에 힘쓰는 거군요. 그것도 틀린 말 아니지만 그것만으로 부족한 지역 자체를 늘리는 방법. 아, 그렇지. 그게 막 그 무력이지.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해야 지역을 올릴 수 있냐. 전쟁! 결코 전쟁! 왼쪽이 플러스? 왼쪽이 플러스가 어딨지? 아, 여기. 왜 한 명만 출전해? 한 9명 해야 돼. 스스로 혼자 한다고? 아, 얘 자존심, 자존감 진짜. 지 혼자 한다네. 9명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간다, 간다, 간다. 전진! 간웅이네? 내정장수인데. 아, 튜터라 가지고 내정 안 되고. 지금 간웅 준 이유가 그러면 이거 가지고 지금 박평 먹으라고 하는 거임? 살다 살다 간웅으로 박평 먹으라는 경우는 이게 올바른 게임인가 싶은데? 진짜 이게 되는구나. 나 이거 다 갈릴 것 같은데 이런 생각해가지고. 아, 됐네, 깼네. 처음 치고 잘한다고? 그래, 내가 몰라서 그런 거지 하면 완전 잘하죠. 다 덤벼. 어, 뭐야. 연계. 아, 여기 연계가 있네. 이야, 그러면 그 연계가 이런 거잖아. 여포, 동탁, 그 다음 초소 만났을 때 연계, 뭐 이런 느낌일 거잖아. 유관장 만나면 연계, 뭐 약간 이런 스토리상 이런 느낌. 내 땅이 아닌데 건설이 되나 보지? 그러면 선생님들 여기 망루 한 100개 세워놓고 망루 전법 이런 거 해도 되나요? 망루 전법으로 망루 여기 세워놓고 못 먹게 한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치기. 어때? 내 전략? 맘대로 안 된다고요? 땅마다 건물 개수 상한이 있다고요? 그러면 망루 몇 개 세워놓고 미인계 전법 Z와 C. 어머 선생님, 당신은 천재. 어머 어머 어머, 이런 신세계를 알려주다니. 얘들아, 이런 게 있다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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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다시 원상태로 어떻게 가죠? 아, 잠시만, 너무 위인데? 다시, 아니 이거 말고. 아, 진행하면 된다고? 이제 두 개 남았어. PK 책략을 위한 전투. 아, 공송장 궁병이죠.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맹은 무조건 땅을 줘야 동맹이 체결되는 거구나. 금이랑 식량도 된다고? 아, 공부할 게 굉장히 많은데? 이거 튜토리얼 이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은데. 무슨 책 한 권 쌓아두고 공부해야 알 것 같은데? 이거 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들 같은데? 아니, 원래 실제로 할 때도 이 정도예요? 야, 되게 큰데? 맵이? 야, 아까 1200시간 동안 했다는 게 나는 갑자기 이제 이해가 되는데? 이거 어떻게 1200시간을 하지? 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이해가 되는데? 스토리관이 너무 큰데? 드디어 튜토리얼을 다 깼습니다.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구나.
야, 이거 삼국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하나 주면 크리스마스 순삭이겠는데? 다른 <laughs> 게임을 안 하겠네. 거의 마치 삼국지랑 내가 삼화일체 되겠네, 이 게임 하면. 야, 레전드다. 자, 여러분들, 코에이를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여자친구한테 추천하는 시나리오 1. 반동탁연합. 2. 군웅할 거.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많은 댓글 바랍니다. 유튜브 선생님들. 군웅할 거로 가서 옆으로 가라고? 군웅할 거 여포가 맞나요, 선생님들? 군웅할 거에서 옆으로 가는 게 초심자들에게 이게 추천이라는 거지? 자, 신무장 등장. 여기서 여로 선택돼 있는 거 다 클릭하라고?
어?
이거 맞아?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그냥 바로 시작하라고? 여기서 워포를 해야 초심자한테. 자, 유튜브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투표 가겠습니다. 코에이 삼국지를 처음 하시는 여자친구한테 추천하는 무장. 지금 군웅할 거 시리즈에서 조조, 유비, 손책, 원소, 원술, 이각, 여포, 유표, 공손찬, 마든, 유장, 장로, 공손도, 도겸, 공융, 방향, 왕랑, 엄백호, 유요. 생방송 중으로는 지금 선생님들이 아, 초심자에게는 여포가 딱이다라고 군어할 거 여포를 추천해 주셨는데, 엄백호랑 여포를 추천해 주셨는데 이거 맞나요, 선생님들? 지금 난이도의 인재와 전력면에서 압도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데 암만 생각해도 나를 호구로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호랑이 굴에 들어간 듯한 느낌인데 댓글로 선생님들 이 사람들이 정말 맞는 훈수를 주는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암만 생각해도 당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지금 모르다 보니까 당하는 것 같은데 제 맞는 말 하시는 분들 절찬 <laughs> 댓글로 훈수 부탁드립니다. 초심자 국룰이라고 엄백호가? 진짜로? 진짜로? 관상이 지금 오늘 내일 하는 관상인데 지금.